멀티미디어 영상 현미경으로 세포 관찰하기 과정. 준비물로는 멀티미디어 영상 현미경, 여러 가지 연구 표본, 실험용 장갑이 필요합니다. 멀티미디어 영상 현미경에 전원을 연결하고 회전판을 돌려 가장 낮은 배율의 대물렌즈로 맞춥니다. 연구 표본을 재물대의 가운데에 고정한 후 조리개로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현미경을 옆에서 보면서 조동 나사를 돌려 표본이 대물렌즈와 최대한 가까워지도록 재물대를 올립니다. 화면을 보면서 조동 나사로 재물대를 천천히 내리며 관찰할 세포를 찾습니다. 미동 나사를 돌려 세포가 뚜렷하게 보이도록 초점을 조절합니다. 높은 배율의 대물렌즈를 바꾸어가며 다시 초점을 맞춘 후 관찰합니다.